이제 내가 임포스터니까 모두 다 죽여주지. 아무것도 못하고. 자, 자 이제 전기. 와, 내가 모른 척하고 숨어. 뒤로 이동. 헐? 어, 브라이버. 잘가, 잘가. 숨어. 헐? 덜덜 덜덜. 내가 임포스터야. 니, 내가 이제 무서운 살인마다. 모두 나한테 까불면 죽는 거다. 알겠니? 근데 나 임포스터인 거 걸리면 어떡하지? 진짜 소름 끼쳐. 어, 으아. 근데 나 아니야. 나는 미션이 없어. 난 미션이 없어. 아, 나 아니었으면 좋겠다. 나 임포스터인 거 걸리면은 안 돼. 임포스터는 누구인가? 당연히 나지. <laughs> 자, 투표해. 투표해. 어.
와, 나 아무도 없다. 와, 진짜 다행이야. 힝. 아니었습니다. 내가 impostor지. 하하하하. 내가 애들 한 명씩 없애줘야. 여러분들, 제가 애들을 한 명씩 없애겠습니다. 와와와와. 큰일 났어. 뭐해? 아, 친구 두 명 있었구나. 아, 친구 두 명이면 안 되는데. 아, 왜 도망치지? 도망치면은 좋지 뭐! 아, 거리는 너무 평화로워. 아, 좋다. 오케이. 돌돌돌. 돌돌돌. 너다. 난 제발 아니었으면 좋겠다. 김도우 천재. 내가 없앴지. 뭔 천재야? 아, 뭐야? 안 돼! 내가 impostor. 내가 impostor인 거 들키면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! 이럴 수가. 안 돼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impostor가 되어봤는데, 와, 임포스터가 패배로 해버렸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, 그럼 여러분들 안녕.